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다. 레벨 일이야.
나에게 항상 관대하군. 정말 고마워. 진심이다.
물론이지. 그래 그래, 알겠어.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야. 레벨 일.
어, 고마워. 기대하진 않았는데. 와우, 음, 잘 받았어.
우린 미지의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도움이 되어 기쁘군. 널 구하고 이곳도 구할 것이다. 간청하지. 이 순간을 꼭 기억해라.
어, 정말 사려 깊네. 꼭 고맙다고 말해줘야 돼?
계속 돕도록 하겠다. 널 돕는 것 말고는 원하는 게 없어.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다. 레벨 일이야.
고맙다. 네 눈은 같은 세상을 보니 믿을 수 있겠어. 뭐, 이 은혜는 잊지 않겠다.
아, 고마워. 그리고 천만에. 이상하게 들리긴 하지만 그래, 동의하지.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다. 레벨 삼이다.
완벽해. 훌륭한 눈이 되어줘서 기쁜걸? 그래, 고마워. 함께 싸울 수 있으니 좋네.
물론이지. 노트의 뜻이다. 나와 뜻이 같다니 고맙군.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다. 레벨 일이야.
고마워. 나중에 차 한잔 어때? 내 미래에 대해 얘기 좀 해줘. 고마워, 자기. 차로 미래를 읽는다며? 내 미래도 읽어줄래?
음, 그래. 차와 회복 의식은 언제든지 좋지. 아, 물론이지. 나중에 부적 가방이라도 만들어줄게.
여기에 스나이퍼 개머리판이 있어. 레벨 삼.
고마워. 우주랑 차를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내가 미래를 읽어줄 수도 있어. 고마워. 내가 미래를 읽어줄 수 있는데 관심 있으면 말해.
차로 미래를 읽어준다고? 어, 난 차와 관련된 거라면 뭐든 좋아. 읽는 것도. 좋아. 아, 그리고 도움이 돼서 기뻐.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다. 레벨 일이야.
고마워, 이쁜이. 열심히 해보자고. 고마워. 다음에 보석 찾는 것 좀 도와줄 수 있지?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하지. <laughs> 천만에.
여기 스나이퍼 라이플 개머리판이야. 레벨 삼.
솜씨가 훌륭하네. 오, 역시 항상 좋은 물건을 찾는다니까.
음, 내 전문이지. 아, 너도 훌륭한 걸 보는 재주가 있네.
아, 당했어. 아, 상태가 안 좋아.
일어나서 싸워라. 네 아버지보단 쓸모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일어나. 네 아버지가 한 짓이 있지만 널 버리진 않을 거다.
아, 크립토랑 그 노인네 팬클럽이라도 결성하는 게 어때? 친구, 이번만은 아빠 얘긴 빼자고.
이미 합의를 보았잖아. 어서 해명을 듣고 싶군. 문제가 심각해, 실바. 사람들이 화가 났다고.
달처럼 조각나게 둘 순 없지, 친구. 이런, 지금은 무너지지 마. 이미 달이 무너지고 있으니까.
누군가 그러더군. 일이 이렇게 된 건 나 때문이라고. 보레아스의 재앙은 나 때문이라는 말들이 있어.
헛소리는 그만둬. 너무 갔어. 다들 과학을 기억하긴 하는 거야? 어, 누가 그래? 전혀 과학적이지 않잖아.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야. 레벨 일.
라미야, 내 세상이 내게 등을 돌려도 너만은 내 편이겠지. 라미야, 항상 응원해줘서 고마워.
물론이지, 오비. 언제 어디서든 도와준다고. 그래, 보레아스 친구. 내가 무슨 갓난아기인 줄 알겠어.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야. 레벨 삼.
고마워, 친구. 그래도 너무 남을 위해 일하지는 말라고. 이거 받아줄 테니까 너무 자책하고 있지 말라고, 오비.
보레아스는 내 고향이다. 반드시 도와야 해. 일을 엉망으로 만든 건 나야, 라미야. 내가 해결해야 한다.
나쁜 소식이야. 쓰러졌어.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미라지? 알았어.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려고 일부러 심하게 당한 거지, 위트 씨?
와우, 오케이. 좀 아프지만 꽤 웃겼어. 아, 고마워. 너만의 유머 감각을 찾았다니 다행이네.
음, 이해가 안 돼. 어, <laughs> 잠깐, 무슨 뜻이야?
컷! 이봐 마라. 카메라에 드라마를 보여줘야지. 잊지 마. 카메라는 널 좋아한다고. 마라 마라 마라. 잘 들어. 데스박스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엄마 얘기를 못 꺼낸다고.
알았어. 그리고 내 조언은 너 정말 피곤해 보여. 티내지 말라고. 훌륭한 조언이야. 이런 현명하고 늙은 친구가 있다는 건 행운이야.
와우, 그래. 다음엔 고마워를 욕처럼 안 들리게 하는 법을 배우자고. 좋아, 그래. 말을 줄여서 고마워해도 돼.
여기 저격총 개머리판이야. 레벨 일.
고마워.
천만에. 내가 항상 도와줄게. 도울 수 있어서 기뻐. 항상 그럴 거야.
여기 스나이퍼 라이플 개머리판이야. 레벨 삼.
고마워. 넌 너무 친절하다니까. 고마워. 서, 서로 도울 수 있어서 좋다.
아, 그래. 변함이 없네. 어, 그래.
출혈이 있어.
내가 왔어. 걱정 마. 이제 무사할 거야. 괜찮아. 내가 일으켜줄게. 가자.
고마워. 서류 가방을 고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해. 그래. 서류 가방이 저절로 고쳐지진 않을 테니까.
아, 천만에. 망했다. 도움이 필요해.
내가 구해줄게, 타준. 좋아. 아주 좋아. 어서 일어나. 살아야지. 넬라를 위해서.
고마워. 그 이름은 어떻게 생각한 거야? 고마워. 그 이름은 낯설군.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 아, 그냥 생각이 났어. <laughs> 마코아, 미안해.
당했어, 형제.
잠깐 다른 생각을. 이제 왔어. 괜찮아? 괜찮아, 지브롤터? 내가 잠깐 다른 생각을 했어.
물어볼 게 있다네, 자매여. 요즘 초조해 보이던데 집에 전기라도 끊긴 건 아니지? <laughs> 이 지브롤터한테 얘기해봐. 요즘 스파크에 문제라도 있어, 나탈리?
지금은 충전 중이야. 고마워, 지브롤터. 그냥 과부하된 거야. 괜찮아지겠지.
신경 쓰이는 게 있나 보군, 자매여. 내가 도와줄게. 혹시 걱정되는 게 있으면 이 지브롤터한테 말하라고.
걱정하지 마, 마코아. 지금은 아, 농담이 생각이 안 나네. 나 괜찮아. 고마워. 늦게까지 일해서 그래. 미안.
지브롤터가 언제든지 도와주지. 필요하면 말해. 알았어. 혹시 필요하면 날 찾으라고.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야. 레벨 일.
내가 빚졌군, 나의 월터요. 이 선물에 감사를 표하지.
됐어, 자기야. 나도 많이 받았잖아. 그래, 꼭 갚으라고, 하운드. <laughs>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다. 레벨 삼이다.
아야, 이리 와. 당장 뽀뽀해줄게. 고마워서 엉덩이 때려줘야겠어, 하운드.
아직은 안 돼, 나의 월터요. 지금은 사냥당하고 있으니까. 아직은 아니야. 하지만 언젠가는 당신 또한 잃을 순 없다. 나의 사랑.
쏘는군.
아직 죽으면 안 된다, 나의 월터요.
너한테 하는 약속은 지키기 쉽지. 죽을 뻔한 거 아니야. 가까이 있고 싶어서 그랬어.
조금 부끄럽군, 월터. <clears throat> 계속 움직이자. 나의 월터요. 조용히 싸우도록 하자.
다음부터 조심하라고, 내 사랑. 알았지? 계속 널 지켜봐야겠군.
당신의 존재는 빛나지만 그래서 내 감각이 흐려지는군. 꽤 신경 쓰이는군, 월터.
그래, 내시가 집에 올 때까지만 방해하지. 날 따라 배우면서 싸워야겠어. <laughs>